뚝딱 뚝딱 뚝딱딱 뚝딱 조물조물조물딱 조물. 우리는 이것저것 만드는 숲속 꼬마
에코씨 산지니의 교사를 위한 생태미술 7번째 작업, 토양층위 미술, 토양층위 탐구.
자, 안녕하세요. 에코씨 산진입니다. 오늘은 숲에서 흙을 채취하려고 나왔는데, 숲의 흙은 우리가 이 낙엽들도 모두 흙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낙엽층부터 땅속으로 들어가는 모든 무기물 가루까지 흙이라고 부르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흙을 채집해 보려고 왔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흙을 채집해서 흙이 층별로 어떻게 숲흙이 구성되어 있는지 보고, 그걸 미술활동처럼 탐구활동과 미술활동을 통합적으로 진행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숲바닥을 보시면 나뭇잎이 있잖아요. 이걸 걷어내 보면 이렇게 썩지 않은 잎이 있습니다. 다음 그 밑을 보면 썩은 나뭇잎들이 나오고요. 자, 이 흙을 지나가면 원래 흙색하고 다르게 이렇게 검은 빛깔이 나는 흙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깊이 들어가면 아까 그 검은 빛이 도는 흙이 아니라 이제 밝아진 흙들이 나타나죠. 이렇게 흙은 안으로 들어갈수록 그 층위가 달라져요. 그래서 이 층위별로 채집을 하고 그 채집한 흙을 갖다가 이렇게 쭉 놓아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흙 채집은 비닐봉지에 좀 담아가도록 할게요.
그럼 에코씨가 설명하는 토양층위 이야기 잠깐 듣고 가겠습니다.
숲의 토양은 크게 5개의 층위로 나뉘는데, 가장 위에 유기물이 쌓여있는 O층, 그 다음부터는 알파벳 순서대로 A, B, C층이라고 부르고, 맨 밑에를 R층, 락이라고 하죠. 그 모암층을 그 R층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O, A, B, C, R이라고 하는 5개의 층위로 나누어지는데, 그 O층을 다시 3개로 나눕니다. 낙엽이 떨어져 있는 층이 L층이 있고 litter라고 하는 거고요. F층이 있습니다. H층, 허머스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층위가 있습니다. L층은 낙엽이 쌓여있는 층이고요. 지금은 이제 영상에서는 겨울이니까 가을에 떨어진 낙엽들이 제 모습 다 하고 있지만 여름이 되면 더 많이 조금 부서지겠죠. L층이 있고요. F층은 발효층이라고 해서 낙엽이 검게 변하고 그 대신 그 낙엽이 어떤 조직인지 알아볼 수 있는 식물 조직이 파악되는 층입니다. H층은 아주 잘게 부서져 있어서 그게 어떤 조직인지 알아볼 수 없는 정도로 잘게 부서져 있는 층을 H층이라고 하죠. 이렇게 세 가지 층위가 있고, 이 세 가지 층을 우리가 유기물, 즉 숲에서 만들어진 바위가 부서진 원래 있던 흙인 광물질이 아니라 나무, 숲에 있던 나뭇잎, 낙엽, 그 동물의 사체 같은 것들이 떨어져 있는, 그게 가로나고 발효되고 부식되어진 층을 우리가 유기물층이라고 합니다. 모든 숲토양이 L, F, H, A, B, C라고 하는 형태로 층위를 갖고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숲은 낙엽층이 하나도 없을 수 있죠. 경사지가 있다면 다 쓸려 내려가고 없을 테니까요. 또 마찬가지로 빨리 부식되는 곳이면 그 유기물층이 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이들하고 이동하면서 L, F, H, A, B라고 하는 층을 한 곳에서 다 채집할 수 있으면 좋지만, 이렇게 숲 환경에 따라서 어떤 것은 채집할 수 있고 어떤 것을 채집 못하는 곳도 있거든요. 그때 L, F, H, A, B 층을 각각 다른 곳에서 채집하더라도 아이들하고 그걸 가지고 온 다음 서로 다른 양에서 채취한 채집물들을 순서대로 배치해서, 아, 낙엽이 썩어서 이렇게 흙으로 돌아가는 과정이 있어 라고 하는 것들을 체험으로 알아볼 수 있는 활동입니다. 낙엽이 발효되고 다시 부식되고 그것들이 흙에 들어가고 그게 용탈되어서 토양에 집적되고 그걸 다시 뿌리가 빨아들이는, 즉 자원의 순환이라고 하는 과정을 알아보기 위한 거죠.
알려주고 싶은 것은 많고 시간은 없는 에코씨. 말이 엄청 빨라지죠? 좀 더 알고 싶거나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이나 니스네 집 블로그 안부글로 문의해주세요. 흙을 층위별로 채집한 에코씨가 연구소로 돌아옵니다. 토양층위 표현. 에코씨가 숲에서 가져온 층위별 토양 샘플을 넓은 종이 위에 차례로 놓아요.
자, 여기에 새싹도 왔네요. 자, 이게 아까 숲에서 층위별로 가지고 온 흙입니다. 곤충도 나와서 막 기어가네요. 거미군요, 거미. 자, 흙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토양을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5층이라고 부르는데, 오가닉, 유기물의 약자죠. 자, 한번 아이들하고 채집을 해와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생태학교에서 아이들이 토양 층위를 볼 때 쓰는 나무판입니다.
나무판을 놓고 보니 토양층위가 더 잘 이해되네요. 생태미술 확장, 흙에서 생명이 자라요. 이것만으로도 색감과 질감이 표현된 작품이네요. 여기서 어떤 활동으로 확장할지 궁금해지죠?
그 채집해온 흙들을 자기들이 채집한 순서대로 배열하게 합니다. 그러면 이게 숲 토양의 단면이 되는 거죠. 그 단면에 눈알을 놔주면 흙이 생명력을 갖게 됩니다. 자, 이 흙에서 이제 여러 가지가 탄생하겠죠. 자, 지금 이제 아이들하고 이렇게 흙 채집을 한 뒤에 아이들한테 이 흙이 결국엔 내년 봄에 생명을 돋아나게 하는 흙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기를 하고, 요 위에 새싹 표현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이 흙으로부터 이 양분들이 집적된 이 흙에서 새싹들이 돋아나는 모습을 표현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조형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흙에서 많은 생명들이 태어난다라고 하는 흙의 가이아성에 대해서 자연미술을 하면서 익히게 되는 활동입니다. 이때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새싹 표현이나 이런 것들은 자유롭게 그 모둠에서 협의를 통해서 여기에 어떤 장식으로 꾸며줄 거냐 이런 것들은 진행을 하지. 첫 번째로 흙을 채집해서 토양 층위를 만들고 실제 숲토양을 이해하는 거죠. 거기에 이렇게 인형을 만들어서 토양이 갖고 있는 생명력을 담아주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 활동은 토양의 층위도 알아보고 생태미술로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활동입니다. 아이들하고 실제 숲토양을 이렇게 파내고 나서 반드시 그 숲토양은 다시 원래대로 덮어줘야 되고요. 지금 이 안에 토양 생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활동은 실내에서 진행하기보단 야외에서 그 현장에서 채집한 흙들을 이렇게 넓은 종이에 바로 배치해서 현장 활동으로 많이 진행되게 됩니다.
활동이 끝나면 흙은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냅니다. 흙과 그 위에 사는 생명들의 자원 순환을 표현하는 생태미술, 아이들과 해보면 재밌겠죠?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색깔별로 흙을 채집해 흙가루로 하는 미술놀이 알아보겠습니다.